비 오는 날은 부침개잖아요. 메밀전과 메밀전병 한번 부쳐보세요. 메밀가루만 있으면 메밀전과 메밀전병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메밀가루에 감자 전분 보통 넣는데 저는 그냥 감자를 하나 갈아 넣었어요. 메밀 한 컵이면 물은 한 컵 반, 소금도 조금 넣고 매끈해지라고 갈았습니다. 배추는 소금 넣고 살짝 데쳐서 물기 꼭 짜줬고요. 쪽파도 길이에 맞춰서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마른 팬에 먼저 알배추랑 쪽파 올리고 반죽을 휘휘 둘러주면 금방 부쳐집니다. 메밀전은 무로 기름칠하길래 저도 한번 따라해 봤어요. 이번에는 반죽 먼저 붓고 그 위에 재료들을 올려주고 부쳐봤는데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편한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한번 뒤집어주고 다시 뒤집고 메밀전 완성입니다. 간장 소스 만들어서 찍어 먹어보세요.
이번엔 메밀전병인데요. 요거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돼지고기에 이렇게 양념들 하고 기본 양념이에요. 이렇게 채 쳐여 있는 거라서 저는 이걸 다시 다졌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파 넣고 마늘 2큰술 넣고 조물조물 양념해 줬습니다. 양념해서 잠깐 재워둔 고기를 볶아주고요. 김치랑 당근, 양파를
곱게 다져서
같이 넣고 볶다가 여기에 고춧가루, 매실청도 넣고 그 다음에 조금 빨갛게 드실 분들은 저처럼 고춧가루 추가해서 넣어서 볶아주세요. 그리고 볶은 고기를 물기를 빼서 같이 볶아줍니다.
다진 김치를
이렇게 같이 볶으면서 기름칠을 좀 해주면 더 맛있더라고요. 자, 반죽 부어주고 휘휘 둘러주면 이렇게 펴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속재료를 넣어주고요. 너무 많이 넣으면 찢어지니까 적당히 넣고 이렇게 삼면을 접은 뒤에 돌돌돌돌 말아주면 되거든요. 한번 붙이면 감이 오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줍니다. 속재료를 너무 많이 넣지 않는 게 포인트 같아요. 혹시 너무 많이 넣어서 실패해도 바로 수습 가능하니까 영상처럼 꼭 이렇게 한번 붙여보세요. 메밀전병이 생각보다 부치기 너무 쉽고 맛있답니다. 맛있게 드세요.